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전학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아침 일찍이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내가 일전 영상에서 불교 경전이나 그 어록에 아니면 그 게송에서 게송의 구절을 가지고 이 깨달음의 세계를 한번 말씀드리겠다고 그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대성찬이라는 그 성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대성찬, 대성. 우리나라 정치하는 인간들, 그러면 대학 교수라는 그 돼지 다 아는 사이비들이 대성을 말하면 소성, 대성을 구별해 가지고, 소성은 동남아시아 쪽에 있는 그 불교, 그러니까 내 혼자만 깨달으면 된다. 이게 소성이고, 대성은 내 혼자만 깨달아서 되는 게 아니고 이 많은 중생들을 다 깨달음으로 데리고 가야 된다. 이런 사상이 대성불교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거 전부 다 대가리로만 이해하는 불교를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 대성이라는 말은 바로 말하면 불성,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한 물건이죠. 한 물건. 한마디로 말하면 또 공의 세계, 깨달음의 세계, 그 도를 말하는 것. 대성을 그냥 한자로 도라고 말해도 다른 게 없습니다. 같습니다. 이 도를 찬이란 찬탄한다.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도를 찬탄하는 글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대성이라면 대성기신론 있죠. 대성기신론이 티베트의 그 유명한 보살로부터 나온 논문인데, 여기서 대성이란 건 그 불법을 말하는 겁니다. 불성에 대한 믿음을 일으키는 논문이다. 이게 대성기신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성이라 그러면 그냥 도를 말하는 겁니다. 도가 너무 좋다. 그래서 도를 찬탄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대성찬. 이걸 가지고 또 이 동영상에서 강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내가 늘 말하듯이 또 중놈들도 또 길도 안 길도 모르는 개집에 보리알 낑기듯이 낑겨가지고 또 해석하고 있는데, 뭐 그냥 그 껍데기 문자만 해석하고 껍데기만 핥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뭐 우리가 뭐 예수가 뭐 성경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예수가 뭐 사이비인이 아니 실존 인물이 어떤 이런 것 따지는, 아니 그런 걸 따질 이유가 뭐 있습니까? 거기에서 나온 메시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 메시지의 핵심을 이해해야 되는 건데, 그 구절 구절 또 그 서산대사의 그 성가귀감에서 나온 구절 있죠. 뭐 꼭 그 이파리 따고 가지 관리하고 이럴 필요가 있느냐? 나무를 제거하려면 뿌리를 잘라버리면 되는데 왜 그런 수고로운 짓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바로 참선해서 그 공의 세계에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왜 헛된 짓을 하고 있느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쓸데없이 구절, 그 식구의 구절을 그거 해석해서 거기서 뭐가 나옵니까? 밥이 나옵니까? 떡이 나옵니까? 수행을 해가지고 어떤 공의 세계를 직접 체험해야 됩니다. 체험하기 전에 아무리 뭐 그럴싸한 말 듣고 책을 보고 해도 그건 다 귀신 신나를 까먹는 소리보다 못합니다. 개방구 소리보다 못한 겁니다. 그걸 오늘 또 지금 방금 또 조금 전에 또 검색을 해, 대승찬 원문을 검색해 봤는데 내가 어디서 뽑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서 뽑은 내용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 내가 어디서 뽑았는지 대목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나오는 거하고 원문에 인터넷에 소개된 원문하고는 조금 다른데, 이게 여기에 나오는 내가 뽑아놓은 이 구절이 더 요점이 된 것 같아서 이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도상제 목전, 그러니까 큰 도는 항상 있건만은 어디에? 목전에, 내 눈앞에 있지만, 수목전, 비록 목전에 있지만 난도 보기에 어렵다. 약욕 오도, 만약에 깨달음의 도의 올바른 채를 보고 싶으면 막제색성 언어라. 막 하지 마라. 제거하지 마라. 색성 언어, 뭐 보이는 물건이나 소리나 말을 없애지 마라. 제거하지 마라. 그게 망상이라고 제거하지 마라. 그 다음에 구절은 내가 그 인터넷에서 원문에는 안 나오는 구절인데 이 좋은 구절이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일심춘, 진일, 하루가 날이 다하도록 심춘, 찾을 심, 그 시무도에서 심자, 심춘, 봄을 찾아다녔지만, 봄을 찾았지만, 불견춘, 봄을 보지 못했다. 봄을 발견하지 못했다. 망해, 변답, 집신이 다 딸도록 논두렁 밭두렁을 해놓고 구름을 따라다녔지만, 귀일에 집에 돌아와서 우과, 매화, 우연히 매화나무 아래를 지나다가 춘제, 봄이 거기 있더라. 지두 기십분, 봄이 벌써 매화나무 가지에 가득하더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봄은 명상을 수행하는 사람들이 뭐 명상을 뭐 도를 찾는답시고 뭐 인도로 가고 뭐 히말라야로 가고 뭐 또 기독교인들 같으면 이스라엘로 가고 뭐 스페인으로 가고 온갖 지랄 다 하잖아요. 도가 거기 이제, 아니 거기에 있는 도 같으면 그걸 찾아서 뭐 합니까? 거기 가서 살 겁니까? 도는 지금 여기 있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없는 도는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어디 있을 겁니까? 그걸. 여기 있는, 근데 여기도 아니고 내 안에 있는 그 도를 찾아가지고 온 세상을 헤매고 다녀봐야 결국 그 집신이 딸도록 돌아다녀봐야 결국 집에 돌아오니까 집에 있는 매화나무에 벌써 봄이 가득하더라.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도는 이미 내 안에 있고 내 목전에 내 눈앞에 보이고 들리고 들리는 소리 뭐 모든 게 다 도인데 그걸 찾으러 돌아다니는 걸 그걸 뭐 경책하는 소리입니다. 도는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나하고 같이 있지 않은 그런 도는 여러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도 찾아서 뭐 할 겁니까? 만약 히말라야 산속에 있다면 그 산속에 가서 살 겁니까? 그 도를 즐기기 위해 가지고. 그게 인도에 있다면 인도에 가서 사실 겁니까? 그 카스트 제도가 가득한 그런 세계가 사실 겁니까? 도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 대성전 첫머리도 그렇잖아요. 대도는 항상 눈앞에 있다 그래요.
그 도를 진짜 눈으로 진짜 모습을 보고 싶으면 막제색성 언어라. 그러니까 소리와 모양과 말을 버리지 마라, 제거하지 마라, 이런 이게 정도가에 나오는 영가선사의 정도가에 나오는 절학무의 한도인은 부재망상 불구진이라, 이 구절하고 같은 내용이잖아요. 부재망상, 그러니까 망상이라고 정해놓고 그걸 없애려 하지 말고 부재망상, 불구진, 그 뭐 진리라고 해가지고 뭐 구태여 찾으러 다니지 마라. 그 내 안에 이미 있다는 이야기죠. 여기 대성찬에서 마찬가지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불교에서 그 참 중요한 그 뭐 저 책으로 그 인정하는 게 선시가 이거 대성찬 영가선사의 정도가, 그리고 성찬대사의 신심명을 치죠. 그 세 가지 내용이 보면 다 똑같습니다. 내용이 그 고정관념을 버려라, 벗어나라. 그리고 돈은 이미 내 안에 있다. 그걸 찾으러 쳐들어다니지 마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자꾸 돌아다니면서 도를 찾는 걸 가리키죠. 도가 저 뭐 하늘 위에 있고 히말라야에 있고 뭐 어디 이스라엘에 있고 그런 걸로 그 가르쳐가지고 사람들이 뭐 꼭 그 티베트에 그 산 그 무슨 그 산인데 그걸 뭐 수미산이라고 하면서 거기 찾아가 가지고 이 남자 돌중 여자 돌중도 찾아가지고 거기서 뭐 염불하고 생지랄 발광을 다 하고 있더라고요. 돈은 거기에 있으면 그거 돈은 그 돈을 어디 쓸 겁니까? 그 돈은 필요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나하고 같이 있어야 쓰지. 돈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밖에 나가 찾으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다른 이 강의한 사람들도 중놈들 보면. 그런데 이 유명한 대성찬 정도가 이 신심명에서는 찾으러 다닐 게 지금 여기 있다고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왜 헛지랄 합니까? 봄을 찾는다고 집신이 다 닳도록 노뚜빠뚜를 온갖 다 헤매던 봄을 보지 못해가지고 집에 돌아오니까, 집에 돌아와가지고 정원을 둘러보니까 매화나무에 벌써 봄이 가득 와 있더라. 이런 이야기, 이런 구절이 속에 들었잖아요. 돈은 벌써 지금 내하고 같이 있는데 그걸 찾으러 온 세상 헤매고 다니 결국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도가 눈에 보이는 것 같으면 눈 밝은 사람들 벌써 다 찾았겠지요. 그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이미 내 안에 있는데 다만 그걸 보는 눈이 없을 뿐이죠. 들을 귀가 없을 뿐이죠. 그래서 예수가 귀 있는 자 들으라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찾으러 다니지 마세요. 또 대승찬 이걸 강의하는데 그 영상에 들어가지고 거기서 뭘 찾으러 가지 마세요. 돈은 지금 내 안에 있습니다. 그 내 안에 있는 걸 어떻게 보는 방법을 설명하는 데가 그 드물지요. 수행하십시오. 수행을 통해 가지고 이 공의 세계를 직접 체험하시, 이 대승찬도 이 공의 세계를 찬탄하고 이 공의 세계를 찬탄하는 거잖아요. 공의 세계, 불성. 여러분 수행하십시오. 수행하셔가지고 무식하게 수행하세요. 그냥 믿고 이 대성이 있다. 그 법이 불법이 있다. 이 공의 세계가 존재한다. 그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무식하게 수행하세요. 그러면 콧방귀가 나올 때까지 무식하게 수행하시면 그 방법밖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동영상에서 누구의 말 속에 그리고 어떤 그 책 속에 돈은 절대로 없습니다. 돈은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있습니다. 그걸 찾으러 돌아다니지 말고 책을 읽지 마시고 다른 사람 그 개 방구 소리 같은 말 듣지 마세요. 직접 찾으세요. 수행을 통해서. 그 방법은 다른 게 없습니다. 내가 대승찬 끝까지 뭐 훑어보지는 않았습니다. 뭐 보니까 내용도 마찬가지 내 안에 있는 걸 왜 찾아다니냐 이런 내용이에요. 저도 내 유튜브 채널 개설한 후에 늘 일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또 오직 그것밖에 없습니다. 수행하십시오. 수행하셔가지고 그 공의 세계를 직접 체험하십시오. 이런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러기 전에는 아무리 좋은 말, 좋은 구절을 읽고 듣고 해도 그거는 개 방구 끼는 소리보다 귀신 신나를 까는 소리보다 못합니다. 수행을 통해서 공의 세계를 체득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시간이 금방 여러분들한테 닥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 시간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